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차향 공동체의 더팍 정우성입니다. 제가 지금 골프 8세대 골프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인스타 스토리에 제가 어, 론칭 현장에서 더킹이즈백이라고 달았습니다. 아, 후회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딱신. <laughs> 잔인할 정도로 빡신 와인딩을 어필 다운이를 각각 두 번씩 소화를 하고 한1 시간 정도를 와인딩을 달렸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 고속도로에 올라왔습니다. 어, 부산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요. 어, 제가 놀라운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놀라운 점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뭐 재원이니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런 걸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일 놀라운 건 뭐냐면요. 어, 와인딩이 어마어마하게 재미있다. 어, 이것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차원에서 분석을 할수 있는 건데요. 세그먼트적으로는 미니를 비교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미니가 재미있는 차로 정평이 나 있죠, 그렇죠? 미니는 사실 와인딩이나 시내에서나 고속도로에서나 뭐 공이 재미있는 차예요. 그 세팅이 그렇게 돼 있는 차입니다. 근데 골프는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해치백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차, 골프 클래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차 세그먼트가 뭐야? 아, 나 골프 클래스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골프 자체가 세그먼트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아이콘인 차고, 전체를 대표할 수 있는 차인데요. 어, 그런 차로 와인딩을 달릴 때, 얼마나 재미가 있을까? 사실은 기대를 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2.0L TDI 엔진이고요. 7단 DSG 조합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폭스바겐에서는 정말 사골의 사골 조합이에요. 그만큼 녹이거다는 뜻이고, 뭐 여러 번의 개선에 개선을 거쳐서 더 이상 흠잡을 필요가 없는 정도의 성능으로 어, 이미 안착을 한 그런 조합입니다. 어, 유로 6 스텝 D를 만족시키고요, 질소호남을 80% 정도 줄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환경적으로나 여러 가지 규제 측면에서도 굉장히 자유로운 엔진입니다. 게다가 이 디젤 해치백을 대표하는 골프가 돌아왔다 이러면 이제 가슴이 막 두근두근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차로 어, 와인딩을 달릴 때아 이거 무슨 어떤 비유를 해야 될지 제가 되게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어, 일단 사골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말 나온 김에 국물을 말씀드리자면 어, 여러 가지 육수를 내지 않습니까 우리가 육수를 낼때 재료를 많이 넣는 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맛있는 육수를 내기 위해 뭐 한약재도 넣고 뭐 과일도 넣고 뼈도 넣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단 말이죠. 그럴 때 정말 맛있는 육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럽고. 어, 그런데 폭스바겐 골프는 그렇지 않아요. 이 골프의 승차감은요. 골프가 와인딩을 타는 이 실력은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좋은 재료 딱 하나만 가지고 오랫동안 우려서 이 재료에서는 이거 이상의 퀄리티를 뽑아내는 것은 무리다. 라는 어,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정도의 실력입니다. 어, 이 차는요, 뉴트럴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중립이죠. 어, 굉장히 가운데. 그러니까 어어 어, 어, 성격이 이렇게 모난 게 아니라 되게 고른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 각각의 조합이 각각의 균형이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에 어, 그냥 그 자체로 재미의 영역을 먹어버리는 거예요. 어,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세요 평범하고 어, 스탠다드에 가까운 것이 퀄리티가 극상에 다다르면 재미도 먹어버릴 수 있는 겁니다. 밋밋함을 퀄리티로 극복을 하는 거죠. 어, 골프 같은 경우는 그래서 교과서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여러분 수능 끝나고 나면 전국에서 1등 하신 분, 혹은 뭐 수능 만점 받으신 분들이 "아, 교과서만 봤어요" 이렇게 말씀하실 때, 교과서에는 물론 모든 것이 들어 있습니다만, 그 우리가 몰라서 참고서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 골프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정보만으로, 만점을 받아버렸다. 어, 뭐 그런 느낌에 가까운 차예요. 8세대 골프는요, 놀랍게 균형을 잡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현업에서 경험했던 골프는 5세대부터입니다. 세대 별로 특징이 있습니다. 5세대는 비교적 스포티한 느낌이었다고 치면요. 6세대는 살짝 좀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었고요. 7세대는 완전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우려했던 건이 8세대가 거기서 더 부드러워졌으면 어떡하지? 라는 우려였습니다. 그 해치백이잖아요. 젊은 차잖아요. 골프는 폭스바겐에서는 그래도 제일 젊은 차 아니겠습니까? 물론 밑에 뭐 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도 영원히 젊은 y o 에버영 같은 느낌의 해치백이기 때문에 그 느낌을 좀 살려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은근히 가진 채로 어, 이번에 시승행사에 참여를 했거든요. 가지고 있네요, 여러분. 휠베이스가 약간 좀 줄었다고 하는데요. 면밀히 줄었다고 하는데 그 미묘한 차이에서. 균형을 어, 잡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편안합니다만 스포티함을 놓치지 않았어요. 어, 7세대를 처음 경험했을 때 지나치게 안락한 느낌하고는 조금 달라졌습니다. 안락함에도 장점이 있습니다만 어, 해치백을 운전할 때 재미랄까요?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장점들은 8세대에서 어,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느껴지네요. 어, 어쩌면 제가 이 8세대 골프의 시승을 와인딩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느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고속도로에서 느끼는 바 역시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고속도로에서 지금 속도는 높아요. 높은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안정감이 너무나 훌륭합니다. 이 차체에 서 기대할 수 있는 안정감을 또 되게 먹어버렸다? <laughs> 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 지금 골프 8세대의 공인 연비는 어, 17.8입니다. 뭐 고속도로 올라가면 20 넘어갑니다. 지금 거의 1시간 이상을 스포츠로 놓고 와인딩에서 굉장히 고RPM을 쓰면서 한참을 어, 괴롭히면서 굉장히 혹사시키면서 타고요. 고속도로에 올라와서 시한 20분 정도 탔는데요. 아까 10.4까지 떨어졌던 연비가 지금 1 2 4까지 다시 올라왔네요 이대로 1시간 정도 더 주행을 할 생각인데 어, 이렇게 주행을 하고 나면 아마 거의 공인연비 비슷하게 올라올 겁니다 지금 테스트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느긋하게 달릴 수는 없거든요 어, 되게 이제 쥐어짜면서 2.0L TDI 엔진에 150마력 그 다음에 36.7kgm의 토크를 완전히 쥐어짜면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연비가 뭐 이렇게 좋게 나올 수 있는 환경은 아닙니다, 테스트 환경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평균 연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골프는 정말 흥미로운 차예요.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7세대는 정말 단아한 디자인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앞모습이 살짝 좀 패셔너블해졌죠? 어, 주간주행등이 일자로 싹 이어집니다. 그리고 밑에 이렇게 헤드램프가 자리를 잡고 있죠 그게 좀 패셔너블한 느낌이 들고요 뒷모습은 우리가 티록에서 봤던 그 뉘앙스하고 굉장히 비슷해요 잘생겼습니다 조금 더 날렵한 느낌이 들어서 확실히 세대가 좀 바뀌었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6세대 골프가 조금 부드러워졌었고 7세대 골프는 선이 살짝 살아있는 느낌이었는데 8세대는 살짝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되살아났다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어, 제가 기대하는 거는 어, 골프 GTI가 여러분 상반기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GTI라고 하면 골프의 고성능 모델이죠 베이비 포르샤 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어, 야 골프 갖고 싶은데 어, 디젤이라서 못 사겠다 그런 분들은 GTI 사십시오 GTI를 사시면 도로에 있는 차들 중에서 어, 정말 부러움이 생기는 차가 거의 없을 겁니다 그것은 제가 보장해 드릴 수 있어요 어, 자동차를 좀 아는 분들이라면 더 동의하실 겁니다 현실적인 드림카 베이비 포유쉐뭐 이런 별명들을 가지고 있는 차고요 상반기에 나고 사실 제가 기대하고 있는 건 폭스바겐이 골프를 만들 때이 짝수 세대의 컨버터블을 만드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 혹시 8세대에 컨버터블 안 나오나? 티로 <laughs> 카브리올레 안 들어오나? 뭐 저는 몸에 불만 카브리올레를 좋아하는 사람이라서요 이번에도 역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그런 소식은 들리지 않죠 그리고 여러분, 클라우스 자이시오 라죠. 어, 폭스바겐의 디자인을 총괄하고 있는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디자인은 기술적 문제를 미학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그러니까 철저하게 폭스바겐의 디자인은 기능을 따른다는 겁니다. 레스이 o 모어라고 하죠. 아하우스의 디자인 철학인데요. 역시 그것을 굉장히 세련된 언어를 가지고 계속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생각이 충분히 드는 디자인이에요. 지금 제가 후니에서 앞에 가는 팔세드 골프를 뒷모습을 계속 보면서 가고 있는데요. 뒷모습도 저렇게 안정적으로 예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균형이 되게 좋은 디자인이에요. 어, 옆에서 봐도 마찬가지고 앞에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1세대부터 8세대까지 쫙 늘어서 있는 사진을 봐도요 어, 어떻게 저렇게 어, 크기를 계속 키워가고 어, 시장을 확대해가고 어, 그러면서도 전통을 이어가는가라는 걸 골프도 어, 디자인으로 그리고 이 존재 자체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인테리어가 확실히 미래로 진일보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이 센터페시아에는 물리 버튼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온도를 조절하는 버튼, 그리고 볼륨을 조절하는 버튼이 가운데 모니터 밑에 터치로 되어 있고요. 터치하거나, 어, 슬라이드 하거나 둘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요. 둘다 굉장히 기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뭐 아쉬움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ADAS 기능이 되게 충실하게 들어가 있어요. 뭐, 레인 어시스트 있고요. 그 다음에 어댑티브 크로스 컨트롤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와인딩을 탈때 지금 우리가 그룹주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룹주행을 하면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앞차의 속도를 예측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앞차가 코너를 앞두고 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어 브레이크가 한 박자 느린다는 판단이 들었다. 골프 입장에서. 속도가 높은데 얘가 멈추지 않는 았것 같다. 운전자가. 그럴 때 알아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면서 어 여러 가지 안전 시스템을 가동을 하는데요. 1번 경고음이 울린다. 2번 브레이크를 깊숙이 밟아준다 3번 안전벨트를 조여준다 이세 가지가 한꺼번에 작동합니다 여러분 이런 체험을 한번 정도 하고 나면은요 어, 이 차를 한 200배 정도는 조금 더 믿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3천만 원대의 어, 최강자는 골프에요 사실 어, 물론 미니가 있습니다만 미니는 뭐 저의 사랑입니다만 미니는 사실은 캐릭터가 되게 강한 자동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어, 뉴트럴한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미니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 골프가 나왔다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한테는 어, 차뭐 사야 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3천만 원 초중반 정도의 예산으로 혼자서 둘이서 그리고 뭐한 3인 가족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차를 찾고 있다. 반드시 SUV일 필요는 없다. 세 단일 필요도 없다. 그러면 해치백. 골프. 해치백이 싫은 분한테도, 어, 골프 한번 타보세요라고 권해드릴 만한 차요. 어, 그럴 정도로 뛰어나고, 세대를 거듭하며 가면서 이 뛰어남을 잃지 않는다는 건, 이 차의 신뢰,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몇 단계 더 키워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추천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어, 뭐, 좌고 우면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골프 사세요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거죠. 제가 서울에서 이 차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시승을 해보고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맞춰보고 말씀을 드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폭스바겐 골프 8세대 골프 시승 현장에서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최한 공동체 더박 정성이었습니다. 오, 제가요, <laughs> 제가 오늘 여기 부산 오기 전에 어제 밤부터 머릿 속에 온통 골프였어요. 어, 골프, 골프. 미니가 아니었다면 제가 샀을 차. 어, 그리고 혹시 미니를 대체하더라도 거의 유일하게 아쉬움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차. 골프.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